안녕하세요. 지유명차 분당 정자점을 운영하고 있는 신피조라고 합니다. 오늘은 똥 잘 싸는 법 세 번째 시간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똥을 잘 싸려면 소화가 잘 되어야 한다고 필수 조건으로 앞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소화가 잘 된 똥이라면 어떤 것인가? 즉, 좋은 똥이란 어떤 것인가? 요걸 좀 설명을 해보죠. 첫째, 냄새가 없어야 합니다. 아예 완전히 없다는 뜻은 아니고, 어, 배변을 봤다 그러면 아, 잠시 똥을 쌌군. 그리고 바로 냄새가 없어질 정도로, 어, 냄새가 매우 적게, 예, 똥을 쌌군 하고 알아차리는 정도만 냄새가 나고 바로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화장실 환기를 할 필요가 없지요. 그만큼 냄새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소화가 잘 된 똥, 좋은 똥은 배변 상태가 깔끔하고, 그리고 그 똥에 함유된 수분량도 적절해서 되거나 또는 묽거나 이러지도 않죠. 그래서 항문도 깔끔해서 조금 과장은 아니고 사실 얼마든지 그런 상태로 제가 배변을 봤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심지어는 세척 안 해도 될 만큼, 어, 그렇게 아주 쾌변을 보고 배변 상태가 깔끔합니다. 반대로 불량똥이라면 어떤 것이겠어요? 지금 말씀드린 거에 다 반대가 되는 겁니다. 먼저 냄새가 심합니다. 이거는 소화가 덜 되었고 또 한편으로는 썩어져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썩는 것과 소화가 되는 것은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위장에서 소화되고 소장에서 소화되고 대장에서 소화되면서 온전히 소화가 잘 이루어진 것은 특별한 냄새가 없습니다. 그런데 온전히 소화가 되지 않고 어, 시간은 억지로 보내졌고, 그러다 보니까 그 시간 내에 좀 썩은 식의 그 화학 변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썩은 냄새, 악취, 뭐 암모니아 냄새 난다고 하듯이 그런 식으로 불량스러운 냄새가 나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잔변 느낌을 줄 것이고, 변 자체가 되거나 또는 묽거나 어쨌든 좋은 똥에 비해서 비정상이고 어, 불량스러운 똥의 상태는 지금 설명드린 것처럼 아주 서로가 상반된 상태입니다. 이렇게 소화가 잘 된 똥이 편하고 자연스럽게 대장 운동에 따라 억지로 힘을 주지 않아도 편하게 나오는 것이 아주 똥을 잘 싸는 모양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똥 잘 싸는 법 세 번째 시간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어서 감상할 노래를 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음계 가곡으로 제가 작곡한 것입니다. 오음계를 일부러 쓰는 이유가 있습니다. 혹시 음악을 들으시면서 작곡자가 왜 그랬을까 궁금하거나 어떤 의미를 알아차린 분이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아주 환영하고 영광이겠습니다. 오늘 감상할 음악은 한용운의 님의 침묵. 이 시가 꽤 길어요. 그런데 기존의 서양식 작곡 기법으로 작곡을 한다는 분들은 님의 침묵처럼 긴 시에는 거의 곡을 못 붙입니다. 붙인 사례가 실제로도 거의 없어요. 혹시나 사실일까 그게 궁금하신 분은 인터넷에서 다양하게 한번 검색을 해 보십시오. 긴 시에 붙인 곡이 있는가? 그런데 저의 작곡 기법으로는 긴 시에도 얼마든지 곡을 붙일 수 있는 작곡 기법이 있습니다. 괜히 잘난 체 하자면 어떤 노하우가 있는데 그게 자의 작곡 기법이기도 하고 작곡법이기도 하고 우리식 작곡법이라고도 할 수 있고, 우리식 가곡이라면 이렇게 곡이 이루어져야 되고 그래서 그렇게 긴 시에도 곡을 붙일 수가 있다. 뭐 이런 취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긴 시에 과연 어떻게 곡을 붙여서 이어가고 있는지 육 분에서 칠 분 사이 정도로 좀 긴 곡인데 그렇게 쉽게 공감을 얻지는 못할 겁니다. 그래서 곰곰이 생각하면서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반복을 해서 더 들어보시면 뭐 좀 새로운 면을 느끼는 것이 있지 않을까. 혹시 이런 걸 당신이 얘기하는 거 아니냐라는 거를 또 느낄 수도 있죠. 이런 거를 발견하는 분이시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그냥 쌍수를 들고 환영하고 무슨 선물이라도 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자, 그러면 한용운의 님의 침묵, 작곡 노래 신피조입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님은 갔습니다. 아, 사랑하는 나의 님은 갔습니다. 푸른 산빛을 깨치고 단풍나무 숲을 향하여 난 작은 길을 걸어서 차마 떨치고 갔습니다. 황금의 꽃같이 굳고 빛나던 옛 맹세는 차디찬 티끌이 되어 한숨의 미풍에 날아갔습니다.
날카로운 첫 키스의 추억을 나의 운명의 지침을 돌려놓고 뒷걸음쳐서 사라졌습니다. 나는 향기로운 님의 발소리에 귀 먹고 꽃다운 님의 얼굴에 눈 멀었습니다. 사랑도 사람의 일이라 만날 때에 미리 떠날 것을 염려하고 경계하지 아니한 것은 아니지만 이별은 뜻밖의 일이 되고 놀란 가슴은 새로운 슬픔에 터집니다. 그러나 이별은 쓸데없는 눈물의 원천을 만들고 마는 것을 스스로 사랑을 깨치는 것인 줄 아는 까닭에 걷잡을 수 없는 슬픔의 힘을 옮겨서 새 희망의 정수박이에 들어부었습니다.
우리는 만날 때에 떠날 것을 염려하는 것과 같이 떠날 때에 다시 만날 것을 믿습니다. 아, 님은 같지만은 나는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습니다. 제 곡절을 못 이기는 사랑의 노래는 님의 침묵을 휩싸고 돕니다.